안녕하세요. 오늘도 시골 여행을 나왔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예, 이렇게 주변 풍경을 이렇게 쭉 시골길을 따라다니다가 보니까 어, 해지려고 하네. 노을 예뻐진다. 이따가 노을 지면 예쁘겠는데? 이런 식으로 주변 풍경이 이렇게 생겼거든요. 근데 방금 본 집이 눈에 딱 띄는 거야. 와, 안채 바깥채로 이루어졌는데 안채하고 바깥채 합치면 삼십 평 정도 되는 시골집이라고 보시면 돼요. 어떻게 하다가 저 집은 저렇게 남아있게 되었을까요? 딱 스타일이 보니까 <laughs> 빈집이야, 빈집. 가까이 가봐야죠. 세월의 풍경이 느껴진다. 어, 이 집은 문 밖에 나오자마자 일 시작하는 그런 분위기야. 바로 밭이 시작돼요. 밭이. 이렇게. 예, 정면에서 보는 풍경이죠. 나오자마자 밭일을 시작하시네. 야, 진짜 여기 이렇게, 이렇게 나오자마자 밭인 경우는 난 진짜 처음 봐. 밭이잖아요, 그쵸? 진짜 옛날에 나오자마자 진짜 밭농사 지셨나? 문자. 참, 옛날 풍경이 그대로 있죠. 또 뒤로 가봐야겠어. 사다리 같은 게 있어. 옛날 사다리. 어, 사다리 진짜 크다. 오, 저런 거 진짜. 옛날에는 저렇게 사다리를 일일이 개인이 만들어서 이렇게 사용을 많이 했죠. 야, 창고로 옛날에 사용했던 양철 지붕. 어, 좋아. 안채 보이시죠? 여기 이제 바깥채. 안채와 바깥채 다 리모델링을 전혀 안 했네. 저쪽으로 한번 돌아서 가봐야겠다. 노을 한번 더 보네. 아, 이 집이 또 아까하고 느낌이 다르네. 뼈다지가 있는 집안이네. 예. 슬레이트, 말이 슬레이트 지붕이지 약간 옛날에 좀 한옥 스타일로 처음엔 지었던 것 같아. 지었다가 슬레이트 지붕으로 바꾼 거죠. 문짝도 진짜 그럴듯한데? 여기 옛날에 툇마루가 있었을 것 같아. 이 자리에. 측면으로 해. 측면으로 툇마루를 빼는 경우도 좀 종종 있거든요. 어, 옆에 있는 이, 이 건물은 또 뭐야? 쭉 빠져서 한번 또 봐야겠네. 이 동네 전경이에요. 옆에 전원주택도 짓고 있네. 지금 보니까 안에 지금 완성된 거나 거의 다 완성은 됐어요. 보니까. 예, 방금 보신 집. 오, 부속 건물까지 있구나. 이게 창고구나. 어쨌든 집은 되게 빈집이긴 한데 집이 진짜 멋이 있다. 아, 좀 우주기지 같은 느낌도 들어. 우주기지. 멋이 있어. 어, 저 굵은 저 스레트. 저 봐요, 처마. 이게 옛날에 저, 저 처마가 보면은 한옥이었다는 게 좀 느낌이 팍팍 와. 좀 쉽게 말해서 옛날. 옛날에 이 정도 집이면은 먹고 사는 집이었지. 밥 좀 먹고 사는 집이었다고 봐야 돼. 아, 멋지다. 예, 이렇게 한번 특별한 시골집 한 채 구경해 보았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